근데 그 한 권을 뭘 추천하라고 하시면 아들한테 딱 한 권 물려준다면은 이걸 물려주겠다.
어. 저는 사실 책을 빠르게 읽는 편은 아니거든요. 영상을 만들려면 항상 책을 읽으셔야 되니까 아까 뭐 속독법 얘기했지만 책을 좀 빠르게 읽고 빠르게 핵심을 파악하는 어떤 노하우가 있으세요?
음. 사실 책을 빨리 읽는 것과 핵심을 빠르게 추출하는 이건 좀 다른 이야기거든요.
음.
저한테 다시 하라고 하면 저는 북토크처럼 키우지 않을 거예요.
네.
일 년 동안 사실 수익화를 못한 거죠.
그죠.
근데 만약에 저한테 지금 다시 하라고 하면 저는 한 달 안에 수익화할 자신이 있거든요.
네.
근데 구독자가 없어도 돼요.
책 이야기로 조금 넘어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유튜브 채널에서 사실 책을 너무 다양하게 많은 책들을 지금 소개해 주- 주셨는데 지금까지 한 권에 엄청나게 나한테 영감을 준 책이 있다 하는 게 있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음. 어, 제가 진짜 좋은 책을 하나 아는데 비즈니스 스테로이드라고.
아, 그건 뭐 너무 워낙에 명저죠.
<laughs> 아니 실제로도 <laughs> 아 실제로도 굉장히 좋은 책이고 어 사실 온라인으로 돈 벌고 싶다 하면은 전 진짜 비즈니스 스테로이드를 보라고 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왜 웃으세요? <laughs> 다 웃으시는데. <laughs> 네, 네.
왜냐면은 저 그 비즈니스 스테로이드를 제가 읽고 그 감명을 받고 리뷰까지 제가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디엠도 보내고 했었는데 저는 요즘 들어서 아 내가 그때 이 책을 반밖에 이해 못했었다 라는 생각을 요새 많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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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비즈니스 스테로이드가 사실 나온 지 몇 년이 됐잖아요.
근데 그쵸.
근데도 사실 지금 그 비즈니스 스테로이드에 적힌 만큼의 트렌드도 못 따라가고 있는 업체 사업자가 구십 퍼센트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돈 벌고 싶다면 진짜 비즈니스 스테로이드고, 근데 그 한 권을 뭘 추천하라고 하시면 이게 좀 케이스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음, 네. 음.
누구한테 필요한 거냐 따라서.
어, 그럼 요렇게 질문을 해볼게요. 그 떡상을 만들어낸 영상. 저 그게 되게 궁금했어요. 에?
아, 저 그거는 <laughs> 그거였어요.
어.
그 짐 퀵의 마지막 몰입이었거든요.
네.
여기 뭐가 나오냐면 속독법이 나와요.
음.
속독이라는 거를 어떻게 하는지 그냥 소개한 거고 독서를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냐 이거를 소개한 거였는데 그 책도 좋은데 뭔가 막 누군가에게 단 한 권만 추천하라 했을 때 가장 먼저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음. 영상으로서 떡상을 만들어줘서 어떤 그 유튜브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줬지만.
아 맞죠. 아 그러니까 충분히 좋은 책이고 누군가 물어본다면은 어, 이 책도 좋아요 할 만한데 일 번이다 라고 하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어. 음.
그래서 그냥 만약에 저 부자 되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을 해주신다면 저는 부자의 언어.
음. 음. 어, 부자의 언어.
네.
네. 누구가 쓴 책이며 어떤 책인가요?
존 소포릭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이 책의 컨셉 자체가 이 존 소포릭이 부동산 투자로 꽤 부를 이룬 사람이고 그 존 소포릭이 만약에 죽는다면 아들한테 딱 한 권 물려준다면은 이걸 물려주겠다 이 마음으로 쓴 거거든요.
네. 예. 어. 예, 예.
그리고 아들한테 물려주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쉬워요.
쉽게.
그 책이 안에 두 가지의 서사 구조가 있는데 일 번은 소설 형태가 있어요.
음.
정원사라는 그 부자가 나오는데 부를 정원을 가꾸는 거에 비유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좀 비유 형식의 이야기로 한 꼭지를 풀어간 다음에 나머지 절반은 그 이야기에 대해서 이 존 소포릭이 해설을 해요.
네. 음.
그래서 비유로도 한번 어 하고 머리를 때리는 느낌을 주고 그거를 해설해줘서 확실히 이해까지 시켜주는 책이라 저는 딱 한 권 추천하라면 보통 이 책 많이 합니다.
어. 어 저는 안 읽어 봤거든요. 근데 한번 읽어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좋아요. 저 재밌습니다.
네.
<laughs>
아 사실 저는 또 이 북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을 만나면 항상 제가 궁금했던 게 저는 사실 책을 빠르게 읽는 편은 아니거든요. 영상을 만들려면 항상 책을 읽으셔야 되니까 아까 뭐 속독법 얘기했지만 책을 좀 빠르게 읽고 빠르게 핵심을 파악하는 어떤 노하우가 있으세요?
음. 어 일단 빠르게 읽는 거의 경우에는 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적용하기 쉬운 거는 이걸 쓰는 거예요.
음.
포인팅이 돼야 돼요.
네.
그러니까 책을 읽을 때 보통 우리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이게 사실 그 마지막 몰입에 나오는 내용인데 보통 우리가 그냥 눈으로 읽으면은 읽다 보면 점점 어 하고 정신을 놔요.
네. 네.
그러면 조금 갔다가 아까 뭐라 그랬지?
음.
다시 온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 다시 오다 보면 속도가 느려져.
음.
근데 그 책에서 적용하는 방법, 어, 알려주는 방법이 뭐냐? 펜을 들어서 아니면 손가락으로 읽는 걸 따라가라.
음.
그럼 사람이 뭔가 이 점이 있으면 보게 되어 있거든요. 그 남자들도 화장실에 그 조준점이 있으면 <laughs> 보게 되잖아요.
음. 네. 예.
이렇게 읽을 때도 이게 뭔가 포인팅이 되면은 따라가게 되고 그러면 이 전으로 가는 게 줄어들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당장 바로 속도를 올려줄 수 있는 방법이고요.
네.
사실 책을 빨리 읽는 것과 핵심을 빠르게 추출하는 이건 좀 다른 이야기거든요.
음.
근데 핵심을 추출하는 거 같은 경우에는 말이 맞나는 모르겠는데 전 사실 핵심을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어.
제 책 리뷰에 댓글 달리는 게 어 너무 핵심만 빠르게 알려줘서 좋아요 하고 하는데 저는 핵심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네.
저는 뭐냐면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정해놓고 그거에 맞는 문구를 가져와요.
음. 네.
근데 그럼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뭐다가 정해져 있잖아요.
예.
그럼 제가 뭔 말을 하든 그거에 딱 맞잖아요.
음.
그럼 컨텐츠를 듣는 사람 입장에선 깔끔한 거예요.
음.
어쩜 이렇게 요점만 쫙쫙쫙 하지? 당연하지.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했는데.
음. 거기에 맞춰서 그냥 내용을 갖고 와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가공해서 만드는 거네요.
그쵸. 어, 제가 컨텐츠 만드는 프로세스가 일단 책을 읽는 것부터 하면 저는 책을 네 번 읽거든요.
음. 예.
근데 그 네 번이 다 정독을 하는 게 아니라 일 번은 정독을 해요. 근데 정독할 때 아까 이렇게 할 때 근데 저는 이 포인터로 형광펜을 쓰거든요.
예.
이렇게 하다가 인상 깊은 데가 나오면은 형광펜을 칠해요. 그리고 모퉁이를 접어놔요.
예.
그러면 책을 다 읽고 나면 책이 두꺼워지거든요.
음.
접어가지고. 근데 그러면 두 번째 읽을 때는 이 접어놓은 데만 봐요.
네.
근데 접어놓은 데를 보다 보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 예를 들어 우리가 책 처음에 삼분의 일을 읽고 거기에다가 형광펜을 칠해놨어요. 이게 삼분의 일만 읽었을 땐 분명 좋은 내용이었어.
음음음.
근데 책을 좀 더 읽다 보니까 똑같은 내용인데 조금 더 잘 표현한 문장이 뒤에 있었어.
어 네.
그리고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면 이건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었어 싶을 때가 많아요.
음. 음.
그러면 두 번째 볼 때 이게 별로네 하면 전 다시 그 모퉁이를 펴요.
어.
그럼 이제 삭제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읽을 때도 좋아. 그러면 체크를 합니다.
음.
옆에다가 그냥 펜으로 체크를 해요.
네.
그렇게 해서 두 번을 읽죠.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읽을 때는 이제 접혀 있는 데는 체크가 되어 있을 거잖아요.
네.
그 체크된 데만 다시 봐요.
어.
그리고 나서 체크된 거를 다시 보고, 저는 사실 이 체크된 걸 보면서 이제 타이핑을 해요. 그 체크된 거는.
음.
왜냐하면 저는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사람이고 컨텐츠 만들 때마다, 만들 때마다 모든 책을 펼쳐볼 수는 없으니까 아카이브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세 번째 읽을 때는 이 체크된 거를 타이핑을 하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 타이핑된 것만 보면서 타이핑된 것 중에서도 사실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 내용이 있고, 와 씨, 돌았다.
음 음 음. 음.
이거는 하, 내가 이제 살면서 이걸 이제야 만나다니.
어.
뭐 이런 인생 문장이 있을 거 있, 있을 거잖아요.
어. 그쵸, 그쵸. 어.
그럼 그 인생 문장은 저는 따로 적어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써먹, 써먹을 수가 있냐. 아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할 거라 그랬잖아요. 이게 왜 또 중요하냐면은 유튜브에서 제일 중요한 건 썸네일이거든요.
그쵸.
썸네일에 뭐가 들어갈지를 정해놔요.
음.
예를 들어 썸네일에 예를 들어 비즈니스 스테로이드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냥 이렇게 썸네일을 달 거예요.
어.
내용 뭔지도 몰라도 돼. 요즘 엠지들은 이렇게 돈 법니다.
어.
이렇게 돈 쓸어 담습니다.
음음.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체크하고 기록해 놓은 비즈니스 스테로이드에 있는 내용 중 요거에 맞는 것만 끼워 넣을 거예요.
음. 이 썸네일에서 내가 언급을 해도 어색하지 않은 문장들만 다 갖고 온다.
그렇죠.
음.
어색하면 제껴요.
네.
근데 그러면 결과적으로 썸네일에서 본 내용과 일치하는 게 짝짝짝 있으니까 마치 이 책이 그것만을 위해서 쓰여진 것처럼, 그래서 핵심을 잘 뽑은 것처럼 되는데, 어, 물론 그거에 관련이 아예 없는 책을 가져오면 안 되지만 관련이 있으니까 듣기에는 어쩜 이렇게 핵심을 잘 뽑느냐?
음. 어. 음. 어.
핵심을 잘 뽑은 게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말에 맞는 걸 가져온 거다.
음. 아니 근데 굉장히 그 체계적인 프로세스로 북 리뷰 컨텐츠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제가 책 리뷰 유튜브 채널들 보면 일단은 뭐 이렇게 표현하면 뭐하지만 좀 잘 안 되는 채널들을 보면 그냥 그 책을 약간 대신 읽어주는 느낌으로 그냥 서, 서문부터 읽고 있는.
맞아요. 그렇게 해서 잘 되려면 목소리가 성시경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요. 무슨 뭐 낭독회처럼 그렇게 한 다음에 본인이 느낀 바에 대한 거는 정말 짧게 한 십 초, 이십 초 이래서 정말 좋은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laughs> 마지막에.
뭐.
왜냐면 그걸 안 하면은 출판사에서 허락을 안 해줘요.
<laughs> 음. 아 그러니까 사실 그런 거와 지금 보면은 좀 제작 프로세스 자체에서 완전 접근법이 좀 다르긴 하네요.
그리고 저는 영상 한 편에 책 한 편을 리뷰하는 게 아니거든요. 처음에는 그렇게 했는데 이게 그럼 일주일에 제가 컨텐츠 두 개 올리는데 두 개를 못 읽잖아요.
아니 그니까. 예. 음, 음.
그래서 나중에는 썸네일 잡고 이 책에서 한 문장, 이 책에서 한 문장 이제 맞는 걸 가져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제가 비즈니스 스테로이드 한 권을 리뷰한 적이 있지만 사실 다른 영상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져온 적도 많아요.
어. 그게 아까처럼 그런 핵심 문장들을 또 언제 적재적소에 쓸 수 있게 다 뽑아 놓으셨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럼 그런 노트 관리를 어디서 하세요? 뭐 노션 같은 거에서 하세요?
노션에다가 요새는 하고 있고, 원래는 삼성노트에다가 이렇게, 네, 삼성노트에다가 이렇게 하고 했는데 요새는 노션에 하는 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
어. 아 그냥 노트를 하셔서. 어. 사실 저는 항상 그런 자료 archiving이 참 어렵더라고요.
어, 맞아요.
저는 또 이제 궁금한 게 자기계발 서적을 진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요. 다 뻔한 소리 아니냐, 똑같은 얘기 아니냐, 어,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결국 뭔가 관통하는 딱 하나의 뭔가 메시지가 있던가요?
음, 음, 음. 전체를 관통하는 거는 실행밖에 없는 거예요.
아, 음, 음.
해라. 제발 좀 해라. 그냥 좀 해.
결국 백 권을 읽으면 남는 키워드는 실행이다.
근데 저는 그게 처음에 생각을 했거든요. 아까 뻔한 이야기 아니냐.
음,
어차피 똑같은 말 한다. 그래서 안 읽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우리가 얼마나 안 하면 이걸 낼 때마다 베스트셀러가 되겠냐.
음. 그쵸. 어.
<laughs> 다 베스트셀러예요.
음, 음.
그릿도 하라는 거고 뭐 아주 작은 습관의 힘도 결국 하라는 거고 뭐 다 하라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낼 때마다 베스트셀러가 되는 이유는 그만큼 네가 안 해.
어. 아니 진짜로 그렇게 뻔한 얘기만 하면은 자기 개발이라는 카테고리 자체가 없어져야 되죠.
음.
사람들한테 너무 식상하니까. 근데 항상 베스트셀러 란에 보면 문학 작품만 있는 게 아니라 늘 자기 개발서가 있고 늘 새로운 게 나오고 추천했던 사람이 또 추천하고 이 사람이 이 사람 거 추천하고 이 사람이 이 사람 거 추천하는데 결국 그 둘이 쓴 내용 다 보면 다 실행이야.
맞아요. 맞아, 맞아. 똑같아요, 똑같아.
<laughs> 어.
구체적인 건 조금 다르고 의견이 갈리는 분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부자는 이 김승호 회장님이셨던 것 같은데 여섯 시를 두 번 봐야 성공한다.
음, 음,
새벽 여섯 시, 저녁 여섯 시. 근데 어떤 부자는 아니야, 그냥 늦게 일어나도 돼.
음.
뇌과학적으로 모르는 소리야. 이럴 수도 있어요.
어.
저는 그거는 이 사람도 맞고 이 사람도 맞다고 생각해요.
네.
각자의 경험이니까. 근데 그런 건 다를 수 있는데 실행 안 해도 돼. 방구석에서 생각만 하면 아이디어가 돈이 된단다.
<laughs> 어.
너의 머리 안엔 돈이 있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모든 자기계발서 중에 의견이 갈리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누군가는 뭐 새벽 기상을 하라 그러고 충분히 자라 그러고 창의성을 위해서는 뭐 밤 늦게 일하는 게 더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다양한데 이불을 개라 이불을 <laughs> 뭐 건들지 마라 할 일에만 집중해라 뭐 하는데 어, 실행 안 해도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책은 단 한 권도 없었어요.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방을 어지럽혀라. 맞아요. 그 감도가 조금 다르긴 해요.
어.
예를 들어서 너무 달리기만 하면 안 되니까 뭐 미리 미래적인 사고를 가져라 정도는 있을 수 있고 실패하면서 배우는 거다.
음. 아, 아.
그냥 달려라도 있을 수 있는데 결론은 해야 돼.
어, 그쵸.
네.
아, 맞네. 모든 자기계발을 관통하는 하나는 키워드는 실행이다.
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되게 안정된 직업을 사실 내려놓고 이제 사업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홀로 서기를 하고 계신데, 어, 내가 교사라는 이제 직업을 가지고 있을 때와 지금 나와서 이제 혼자 어떻게 보면은 이 전쟁터에서 싸움을 하는 과정에서 좀 새롭게 배우신 게 있을까요?
<laughs> 새롭게 배운 게 좋은 걸 배운 걸까요? 나쁜 걸 배운 걸까요?
아, 뭐든지. 예.
<laughs> 아, 일단은 나는 생각보다 능력 있는 사람이다.
좋은 거 하나, 시-, 아, 나쁜 거 하나 할까요? <laughs>
근데 이게 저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어. 음.
너예요.
음.
누구나 너는 생각보다 능력 있는 사람이다 라는 말이 하고 싶은 게 이게 뭐냐면은 제가 교사할 때 선생님들끼리 그런 말 많이 해요.
음. 음.
어디 가나 그 직장에 대한 불만이 있잖아요. 교사는 특히 봉급에 대한 게 조금 아쉽, 아쉬우니까 아 진짜 우리가 이 고생할 거면은 뭐 이렇게 해야 되냐?
음. 네.
이렇게 불평할 때도 있어요. 친구들끼리 하면서도 야 씨, 나 초과근무 몇 시간 했는데 이번 달.
음.
막 그렇게 하고 야자 다 했는데도 삼백이 삼백이 안 되냐? 아이씨. 뭐 이렇게 하는, 할 때도 많은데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유 우리가 뭐 가르치는 것만 할 줄 알지 뭘 할 줄 알아서 뭐 기업 가면은 쓸모가 없고 이거였는데 제가 나와 보니까 가르치는 것만큼 돈 되는 스킬이 없어요.
아.
가르치는 것만큼 세상에 필요하고 유용한 스킬이 없어.
음.
근데 선생님들은 다 옆이 가르치는 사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특별한지를 모르는 거예요.
음.
어, 저는 제가 어느 정도 말을 잘하는 편이라고는 생각했지만 학교에 가잖아요. 제가 생각할 때 어디 학교에 가든 한 상위 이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그 위에는 <laughs> 입 터는 입 턴다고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진짜 신의 경지에 오른 사람들이 학교에 많아요.
달변가 분들이. 예. 어. 어. 네.
근데 이분들이 아, 난 나가서 할 수 있는 게 없어라고 말을 해요.
어.
왜냐면 그걸 너무 많이 봤으니까.
음.
근데 이게 교사에만 해당되는 이야기냐? 아니거든요.
음.
변호사는 변호사들끼리만 있으면 자기가 특별한지 몰라요. 인사팀 직원들 분들이 모여 있으면 인사 업무가 특별한지 몰라요.
네.
근데 인사 관련 유튜브 관련해서 사람 관리 이렇게 하세요 하고 컨설팅하는 사람 많거든요.
엄청 많죠.
청소 업계에서만 있으면은 세 시간 안에 한 집안을 클리어 치고 나올 수 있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몰라요.
어.
근데 그걸 나와서 에스엔에스에서 그걸 알려주면은 정리 컨설턴트가 되잖아요.
네.
저는 이걸 운동장을 바꾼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원래 가지고 있던 뾰족한 스킬 이거에서 상위 한 십 퍼센트 안에도 들 필요 없다.
음.
이십, 삼십 퍼센트만 들면 된다.
어.
그걸 가지고 딴 데로 가서 물론 그 딴 데에서도 상위 이십, 삼십 퍼센트는 해야겠죠.
음.
상위 오 퍼센트 이내는 저는 재능이 필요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사실은 재능이 거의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지만 재능이 의미가 있다면 상위 오 퍼센트 이내는 재능이 필요하다.
어.
근데 이십, 삼십 퍼센트는 아무리 변명을 갖다 붙여도 그냥 네가 안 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근데 내 거, 내가 어떤 분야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를 먹고 다른 분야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를 먹어서 이거를 운동장을 바꾸면 대체 불가한 사람이 돼요.
어.
이게 제가 아까 나는 생각보다 능력 있는 사람이야 라고 말씀드린 이유.
음 음.
이게 나와서 제가 배운 거예요.
어.
제가 교사 있을 때는 가르치는 거 저보다 가르치는 사람 천지빛깔이에요. 근데 요새 온라인 사업 많이 하니까 온라인 교육 많이 하니까 얼마 전에 제가 스레드에 쓴 글인데 온라인 쪽에서 교육하시는 분들을 정말 유명하신 분들 제가 많이 만나 뵈면서 교사로서 너무나 당연한 거를 몇 가지 이야기해드린 적이 있어요.
음.
강의할 때 학생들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절대 기억 못해요. 뭐를 쓰게 하세요.
네.
뭐 학습지를 준다든지 세 시간짜리 강의면 세 시간 다 들으면 내용 다 까먹어요.
음.
한 시간 끝날 때마다 한 번은 요약하세요라든지.
네.
너무 당연한 게 중학생 수업 사십오 분인데 애들 사십오 분 수업에도 다 까먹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거를 그냥 제가 당연하게 어 그런 거 하시면 좋지 않아요? 하면은 이 온라인 강의 쪽에 지금은 좀 그래도 강의가 어느 정도 됐으니까 많이 아시는데 초창기 시절에는 허, 그런 게 있냐? 그럼 제 입장에서 너무 당연한 게 교육학을 읽어만 봤으면 아는 건데 이거를 모른다고?
어.
처음에는 저는 그래서 그분이 아, 저 그분이 교육적으로 고민을 안 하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어.
저는 제가 전공을 했으니까 아는 거고 근데 제가 그렇다고 교육학의 대가냐?
음.
<laughs> 아니에요.
음.
근데 이걸 분야를 바꿔서 알려주니까 사람들이 우와, 나 그런 게 있는지 몰랐다. 얼마 전에 뭘 봤냐면은 릴세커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예.
이분이랑 제가 팟캐스트를 촬영하면서 이분이 교육한 수강생의 사례를 들었어요.
음.
근데 이 수강생이 교사 출신이야. 교사 출신인데 뭐를 콘텐츠로 하셨냐면 애기들 초등학교나 아니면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나 어떤 교육기관에 가면 맨 처음에 신상조사라고 해야 되나?
음음.
가정 연락처라던가 이런 거 적으라고 보내거든요.
예예예예예예.
그거 어떻게 써야 되는지로 콘텐츠를 만든 거예요.
아. <laughs>
그게 조회수가 이백만인가? 내가 가진 어떻게 보면 깊지 않은 지식을 고개를 돌려서 야, 너네 이거 아냐?
음.
특별해져요.
음.
제가 교사를 그만두고 배운 거는 이거.
운동장을 바꿨을 뿐인데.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완전 좋은 쪽의 방향이고 안 좋다기보단 제가 고생하면서 배운 거는 꼭 모두가 사업을 할 필요는 없다.
음. <laughs>
직장을 가지고 있고 내가 횡령을 하거나 사내 부정부패를 저지르거나 그래서 잘리지 않는 한 월급이 나온다.
음.
이거는 어마어마한 거다.
아.
그리고 사업을 크게 하시는 분들, 그리고 막 엑시트 하신 분들 몇 천억 이런 분들이 우상화되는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음.
물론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음.
전 진짜 존경스러워요, 그분들이. 근데 그 길을 모두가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더더욱 중요한 건 그 길을 모두가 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어.
저는 요새 아기가 둘째가 두 달 됐거든요.
음.
요새 제일 행복할 때가 언제냐면은 저녁에 집에 퇴근해서 아기 분유 먹이고 트름 시키고 이렇게 하면은 배냇짓이라고 그 아기가 완전 어릴 때는 그 웃으려고 웃는 게 아닌데 웃는 표정 나오는 거 있잖아요.
예. 그죠, 그죠, 그죠.
아, 우리 딸이 그러고 있는 거 보면 진짜 너무 행복한 거야.
어.
너무 행복해. 진짜 미치겠어요. 세상에 이로, 이보다 행복은 없어.
어. 저도 그래요.
네, 이보다 행복은 없는데 이전에 잠깐 어떤 회사에서 여러분 다 이름 대면 알만한 유명하신 분의 회사에서 일을 했는데 그 회사는 너무 좋았어요.
음.
너무 많이 배웠고 너무 훌륭한 분이 이끄시는 회사에서 너무 많이 배웠는데 문제는 그 회사가 너무 빨리 성장하다 보니까 제가 그리고 거기서 좀 중추적인 역할을 맡았었거든요.
음.
제 밑으로 최소 삼십 명에서 최대 오십 명 정도의 사람들을 관리해야 되는 자리가 됐어요.
네.
제가 새벽 두 시가 돼도 집에 못 가겠어요.
야. 어.
굉장히 성취감도 있고 좋아. 우리 아들을 못 봐요.
음.
그땐 둘째가 안 태어났거든요.
음.
그때는 그냥 그게 맞는갑다. 성공하려면 이걸 무조건 감수해야 되나 보다라고 했는데 나오고 나서 제 일을 하면서 둘째의 그 행복을 경험해보면서 느낀 게 꼭 모두가 천억을 벌지 않아도 돼.
음.
그리고 꼭 모두가 사업을 안 해도 돼. 지금 개인적으로 세운 기준이 있는데 온라인 사업이든 뭐든 해서 개인 사업을 하면서 그래도 천 원 벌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사업을 할 거면 최소 월 천.
네.
그리고 안정적으로 따지면 한 월 삼천 넘어갔다?
음.
그럼 거기서 멈출 줄 아는 것도 지혜라고 생각해요.
아, 이거는 근데 제가 볼 때 그 성장에서의 고통을 경험해 본 분들만이 <laughs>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해가 딱 되는데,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멈추지 못하는 이유가 월 삼천이 됐을 때 그 삼천이 되면은 만나는 사람들이 바뀌면서 다시 나의 비교 기준이 새롭게 세워지기 때문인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뭔지 아시죠?
맞죠. 그죠.
맞아요.
삼천이 됐을 때 만나는 사람들이 완전히 싹 바뀌어요. 그 주변 사람들이.
맞아요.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이 있는 위치가 이제 또 엄청나게 바뀐단 말이에요. 그 중에는 굉장히 빠르게 막 바뀌어가는 사람 또 보이고, 사실 참 이 비교라는 게 저는 제일 위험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게 사실 우리를 망치는 길이죠.
음. 맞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행복을.
저도 사실 비교라는 게 사실은 긍정적인 면이 있잖아요.
음.
주변에 더 뛰어난 사람들이 만나면은 나랑 다 자주 만난 다섯 살의 평균이 나다 뭐 이런 말처럼 주변에 돈 잘 버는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들처럼 될 수 있고 되고 싶고 할 수 있어.
네. 음, 음, 음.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지금 제가 책을 쓰고 있는데 책의 주제가 포기하라는 거거든요.
네.
근데 첫 챕터 홍보 아닙니다. 안 나왔어요. 살 수도 없어요.
음, 음, 음.
이 영상이 그 한 조회수 타고 뭐 해도 이미 안 나왔을 거예요.
네.
근데 첫 챕터가 행복을 포기하라예요.
음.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행복했던 순간, 책 쓰면서 인생의 기억에 남는 행복했던 순간을 쭉 써봤어요.
음.
근데 기억에 남는 순간이 언제였냐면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저 사립이어서 개빡세게 시켰거든요. 학교에서.
네, 네.
축구를 못하게 해요.
음.
점심시간에 남고인데 남고 애들 그 짐승들을 축구를 못하게 하면 이게 얼마나 눌리겠어요.
음. 음.
근데 한 학기 동안 축구를 못했어. 근데 기말고사 끝났어요.
네.
저희가 야 이제 못 참아 나가. 그래서 삼 학년만 시험 빨리 보잖아요.
네.
그래서 삼 학년 우리는 끝났어요. 나가서 막 점심시간에 다 축구하고 있어. 이제 일, 이 학년 수업해야 되는데 저희가 미친 듯이 축구하고 있으니까 교감쌤이 나와서 야 이 미친놈들아 니네 고삼이하고 소리지르고 뭐 했는데 안 들려 안 들려.
음.
다 정줄을 놨어요.
음.
웃통 벗고 비도, 예, 비도 좀 왔어.
컨트롤이 안 되는 거죠, 이제. 예.
비 맞으면서 막 미친 새끼들처럼 <laughs> 이렇게 막 뛰어다녀요. 근데 교감쌤이 하다 하다 이제 안 되겠으니까 쟤들 더위 먹어서 쓰러지면 안 되니까 아이스크림을 사다 줘. 그리고 얘들아 일, 이 학년 수업해야 되니까 조용히만 하자.
음.
제발 축구하는 거 내가 이제 뭘 안 할게.
음, 음.
조용히만 하는데 그때 너무 재밌었어.
음.
그리고 너무 행복했어. 그리고 또 행복했던 순간이 아까처럼 저희 딸내미 이렇게 웃고 있는 거 볼 때 병원 가서 아들 처음에 초음, 심장 초음파 소리 듣고 이럴 때 처음으로 아들이 걸어서 제 손을 잡고 산책하거나 콘텐츠를 정말 집중해서 만들고 있을 때, 근데 이런 데가 기억에 남는데 이 목록을 제가 쭉 보면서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이 목록 중에 뭔가 노력해서 결과를 냈을 때가 없어요.
음.
전부 다 뭐였냐면 딴 생각 없이 그 과정에만 몰입했을 때 행복하더라고요.
음.
앞으로 물론 저도 주변 사람들이 더 바뀌고 하면서 저도 초조함을 느낄 거고 비교를 느낄 건데 그때마다 제가 스스로 돌이키자라고 다짐한 거는 그 사람들을 따라서 배우고 성장하고 결과를 내는 거 중요해. 좋아. 근데 행복은 거기 있는 게 아니야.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진심으로 몰입할 수 있, 있을 때 그 몰입의 순간, 그때가 행복한 거죠.
네. 네, 제가 얼마 전에 그 몰입의 저자 황농문 교수님 만나서 팟캐스트 녹음을 했어요.
예, 예.
근데 그 교수님이 너무 행복해 보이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행복하냐 하니까 인간이 원래 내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일에 전적으로 몰입할 때 도파민이 나온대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도파민이 있잖아요. 뭐 에스엔에스 숏폼 볼 때 아니면 뭔가 성과를 냈을 때.
네. 음, 음, 음.
근데 이 도파민이랑 나오는 부위가 다르대요.
어.
일반적인 어떤 성취 중심, 결과 중심 아니면 에스엔에스 도파민 이런 것들은 측좌핵인가 뭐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여기서 나오는데 얘들은 이 도파민이 분비가 되면은 우리 몸에서 항상성이라는 게 있어서 많이 분비되면은 얘를 낮추려고 한대요.
음, 음.
그래서 얘가 많이 피크를 치면은 바닥도 깊게 쳐야 항상성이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성과를 내면 그 다음에 우울해진다는 거예요.
어.
근데 제가 이걸 구독자 십만 격 찍고 겪었거든요.
아, 저도 매번 겪어요.
네.
어.
십만 달성해야지 우와 해가지고 탁 해. 이틀 있으면 우울해져요.
어, 그쵸.
근데 이게 모두의 이야기인 게 대학교 가면 다 행복할 것 같잖아. 대학교 학교 가면 야 대박이다.
음, 음. 음.
정확히 삼 일 있으면 별거 없어요.
음.
좀 길게 가면은 세 달. 왜냐하면 뭐 꽈팅도 하고 미팅도 하고 이것저것.
음.
근데 일 년 지나서 헛내기 되는 순간 야 진짜 아무것도 없다. 뭔가 어떤 결과를 얻어서 얻는 도파민은 이 항상성이 작용을 해서 up이 있으면 다운이 있는데 이 과정에 몰입했을 때 결과가 아니라 그냥 과정 자체를 즐기는 순간 나오는 도파민은 뭐 전두엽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여기, 여기서 나온대요.
아. 음.
얘는 이 항상성이 작용을 안 한다는 거예요.
어.
계속 간대요. 그래서 그 과정에 행복이 있구나 해서 뭔가를 더 얻고 비교하고 하는 게 긍정적인 기능이 있지만은 그걸 한다고 행복하진 않다라는 것을 스스로 되새기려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과정을 즐기려고 우리가 많이 노력을 하지만 과정 안에 놓여 있을 때는 되게 고통스럽다고 느낄 때가 많지 않아요?
그쵸? 저도 사실 그럴 때가 굉장히 많고 저도 지금 보면 와 뭔가 그 인생의 나름 깨달음을 얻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도 up down 겁나 많고요.
어. 그쵸.
저 진짜 요새 느끼는 게 애기가 제가 둘을 키우는데 이런 몸이 힘들어요. 그 저 요새 좀 들리는 게 나 조증인가?
음.
좋을 때는 막 아기 좋다 헤 이러고 있다고 막 다음날 피곤하면 아 이러고 있고 그럴 때마다 그 과정에서 어쨌든 힘든 순간을 만날 때 스스로 생각하려고 하는 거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일 번 이건 게임이다. 보도 셰퍼의 부의 레버리지인가?
음.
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서 그 말이 나오거든요. 잊지 마라. 이 모든 것은 게임이다.
음. 어.
왜냐하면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중간중간 퀘스트가 있잖아요. 근데 게임에서 퀘스트 하나 깼다고 끝은 아니잖아요.
음. 그쵸.
보통 level up 했다, 퀘스트 하나 깼다라고 해서 와 이제 끝! 나 이제 행복할 거야. 안 이러거든요.
음.
다음 퀘스트 뭐지?
음.
다음 거 뭐지? 찾아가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여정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두 번째 그냥 이건 재밌자고 하는 거다 하니까 마인드셋 자체가 가벼워지는?
음음음음음. 음. 음.
가벼워진다는 게 뭔가 심각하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음.
아까 황동문 교수님 이야기를 했는데 교수님이 이러시는 거예요. 저는 하루에 열네 시간을 집중해도 하나도 안 힘들다는 거예요.
네.
저 속으로는 아니 왜 교수님도 저렇게 성공파리 같은 말을 <laughs> 말이 되나 했는데 이게 종류가 다르대요.
<laughs> 어. 어. 어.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몰입이라고 하면은 인상 빡 쓰고 이렇게 책 보고
음. 집중이 몰입이라고 생각하죠, 인제.
그렇게 생각하는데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몰입은 뭐냐면은 느슨한 몰입.
음. 음.
그냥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를 잘하고 싶어, 매출을 올리고 싶어, 혹은 저희가 교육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니까 그냥 강의만 팔고 끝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지속 가능한, 나도 저 사람들도 지속 가능한 성장을 만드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문제가 있어요.
네.
이 문제를 머릿속에 올려놓고 편안하게 생각을 하는 거래요.
어.
그냥 예를 들어서 소파 같은 데서 그냥 누워서 어, 어떻게 하면은 수강생들이 좀 성과를 잘 낼 수 있을까?
음.
뭐가 있을까? 이러다가 근데 그러면은 졸려요.
음. 음.
그럼 잘해요.
어.
그럼 선잠 살짝 들잖아요. 근데 우리 뇌파가 뇌가 그렇게 선잠 이완 상태에서 이러고 있을 때 아이디어를 잘 만든대요.
음, 음.
저희가 산책할 때 아이디어 많이 나오잖아요.
음. 그렇죠.
아니면 목욕할 때. 네.
사우나 같은 거 할 때.
이완할 때 아이디어가 잘 나온다고 하는데 그 원리가 거기 있다. 그게 왜 그러냐?
음, 음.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해볼까?
음.
아니 어떡하지? 근데 여기서 핵심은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된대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몰입이라는 단어를 들으면은 우리한테 떠올리는 이미지는 뭐냐면 책상 앞에서 초집중하고 있는 게 몰입이거든요.
그쵸, 그쵸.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수능 문제 푸는 수험생처럼 그게 몰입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데 사실 전혀 다르네요.
네. 생산성 전문가들이 하는 말을 이렇게 보면은 이 몰입이란 게 빡 긴장, 집중 이때 되는 게 아니다.
음.
저희가 긴장을 하면은 순간적인 퍼포먼스는 나온대요.
음, 음, 음.
긴장을 하면은.
네.
근데 금방 지치고 이때 긴장해서 퍼포먼스가 나오는 건 내가 이미 아는 행동을 빠르게 하는 퍼포먼스래요. 근, 그쵸.
음, 새로운 게 아니고.
근데 뭔가 새로운 거라고 기존과 다르게 하려면은 어, 그건 그런 발견은 언제 이루어지냐? 좀 느슨할 때, 움직일 때.
음.
그래서 제, 제가 사무실에 뭘 해놨냐면은 스탠딩 데스크를 해놓고 책상 밑에 워킹 패드를 해놨어요.
어, 예.
워킹 패드 해놔가지고 가끔 뭐 생각이 또 안 떠오른다 그러면은 그냥 컴퓨터 덮고 그냥 그 위에서 걸어요. 그러니까 물론 밖에 나가서 걸을 때도 있는데 만약에 나가긴 좀 귀찮다 그러면 거기서 걸으면서 노트 하나 들고 이러고 있다 보면 생각날 때 많더라고요.
어. 어.
물론 그것만 하면 안 돼. 빡 집중할 때도 필요한데 업무를 쳐내야 되니까 적어도 그런 모드도 있다는 걸 알고 하는 것과 안 하는 건 다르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역시나 중요한 이제 실행.
이거 봐도 구십 퍼센트 안 할 거예요.
어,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옛날로 돌아가면 뭐 하라고 할 거냐, 아니면 제로 베이스에서 출발하면 뭐 하라고, 뭐 하라고 할 거냐. 근데 베낀다기보다는 정확히 말하면 훔치는 거예요.
음.
요새 스레드 개사기인 것 같아요.
네. 아, 스레드가 무서운 이유는
인플루언서가 연예인이 되는 시대는 좀 지난 게 아닌가?
음, 유튜브 하는 거는 비추하시는 건가요? 그게 중요한 게 이제 돈인데 거기서 어떻게 돈으로 만들 거냐.
네. 이런 식으로 뾰족한 컨텐츠가 더 매력적이고 요새는 먹히고 사실 이게 더 돈이 될 것 같아요.
어.